안녕하세요. yoloria입니다. airfryer 어디까지 써봤니? 오늘은 초간단 고구마 간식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우선 고구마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리고 고구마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실 겁니다. 요즘 고구마가 많이 있지요? 그래서 고구마를 어떻게 먹을까 이리저리 고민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아이들도 잘 먹고 어른들도 잘 먹습니다. 고구마 두께는 이 정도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굳이 두께를 물어보신다면 5mm 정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요 고구마 간식 은근히 고구마 도둑이에요. 고구마가 헤퍼져서 오히려 집에 많이 있던 고구마가 빨리 없어질 수 있답니다. 자, 이제 더 맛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오일로 코팅을 해줄 거예요. 오일을 조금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표면이 딱딱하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아주 조금 넣는 거니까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에어프라이어 통에 넓게 넣어주시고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줄 겁니다. 180도 10분 1차 작동해 줄게요. 10분이 지나면 다시 꺼내서 고구마를 뒤적뒤적 골고루 섞어주세요. 가끔 겹치는 부분은 안 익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적뒤적 잘 섞어준 다음에 다시 180도에서 10분 2차 작동해 줄게요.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초간단 고구마 간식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접시에 담아서 차와 함께 먹어도 좋고요. 그릇에 담아놔도 아이들 간식으로 먹기 편리합니다. 겉은 쫄깃쫄깃, 안은 되게 부드러워요. 맛있고 건강한 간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괜찮지 않나요? 고구마를 쪄놓으면 잘 안 먹어서 버릴 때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잘 먹어서 고구마가 헤퍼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안녕!